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laughs> 현재 시간 5시 40분. 자, 우리가 56분 SRT 43분 열차를 타고 광주 송정역에 내려서 오늘의 목적지는 무등산으로 출발하겠습니다.
33분.
자, 여러분 고고! <laughs> 자, 여기는 동탄역입니다. 자, 여러분 광주 송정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도착해서 콩나물국밥 맛있게 아침으로 먹고 저희는 지하철로 이동해서 무등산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하철로 갑니다. 자, 저희는 광주 송정역에서 출발해서 녹동 방향으로 가서 학동 증심사 입구에서 내려서 버스를 타고 증심사 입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는 광주 송정역에서 8시 15분에 출발해서 지금 학동 증심사역에 도착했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시계가 <laughs> 또 나갔네요. 현재 시간 8시 41분. 그러니까 약 몇 분이야? 25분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또 밖으로 나가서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버스는 우는 35번입니다.
자, 여러분, 저희는 학동 증심사역에 도착해서 지금 버스 35번 버스를 타고 저희가 이제 증심사 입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는 35번 버스를 타고 현재 시간 약 9시 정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무등산 탐방로 입구에 도착했고, 자, 본격적으로 이제 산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할 우리 등린이, 등린이 소백산에서 딱지 뗐죠?
오늘 그럼 제이라고 하겠습니다. 오늘 MJ 마운틴 제이. <laughs> 자, 오늘도 우리 제이와 함께 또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이 출발 한번 해보시죠.
안산!
안산. 자, 출발.
출발!
자, 시청자 여러분, 국립공원 탐방 오늘은 제4탄 광주 무등산에 왔습니다.
오늘 등산 코스는 증심사에서 출발하여 중머리재, 장불재, 입석대 거쳐서 서석대 지나 인왕봉 정상에 도착한 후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약 15km 6시간이 소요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광주에는 벚꽃이 활짝 폈습니다. 저희는 지금 증심사 입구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와, 하얀 벚꽃이 진짜 눈꽃같이 너무너무 환상적으로 아름답습니다. 와, 제 오늘도 여전히 여전히 예쁩니다. 와, 아름다운 미모. 자, 출발. 자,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지금 증심사 입구로 들어가는 무등산 노무현길 약 3.5km가 되네요. 무등산 노무현길을 걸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다 보니까 요 다리 앞에 삼거리가 나오는데, 저희는 중머리재 2.7km입니다. 중머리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또 세인봉으로 가는 중머리재로 가는 삼거리. 저희는 중머리재 2.2km, 증심사 0.2km. 자, 중머리재를 향해서 가겠습니다. 여기 또 미술관이 있는데 이렇게 야외로 이렇게 전시를 해놨습니다. 와, 여기 뭐 SRT로 동탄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려서 왔는데 거리로는 뭐 270km 정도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시차가 많습니다. 시차가. <laughs> 서울하고 지금 여기 광주하고 시차가 많습니다. 지금 서울은 아직도 이렇게 초록에 저런 싹들이 나지 않고 아직도 겨울을 진행 중인데, 여기는 완연한 봄입니다 지금. 자, 저희는 중심사로 이제 들어가는 그 입구에 있고, 이제 중심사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산행을 시작합니다. 이제 중머리재 2km. 자, 우리 제이 오늘
더워서
새벽부터 너무 일찍 일어나서, 자, 아이고 얼굴이 약간 수척해졌는데 <laughs> 자, 오늘 괜찮죠?
잠을 못 자서.
자, 오늘 어떤가요? 우리 광주.
아우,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아침 산행은 처음이라 <laughs> 얼떨떨하기도 하지만.
자, 오늘 우리 딸내미가 친구 차를 타고 갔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아침에 여유롭게 좀, 여유가 아니라 너무 일찍 일어났죠. 자, 시청자 여러분, 여기 당산나무, 와, 어마어마한 당산나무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소원을 빌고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뭐 넓이가 품이 어마어마합니다. 수백 년 된 것 같은데, 와, 당산나무 한번 유래를 한번 보고 갈까요? 500년 이상 고목이라고 합니다. 와, 대단합니다. 와, 이 카메라가 하도 커가지고 나무가 한눈에 이게 들어오질 않습니다. 자, 여러분, 요 구간이 좀 돌길 구간인데, 근데 이렇게 그래도 정비가 너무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발목에 그렇게 큰 무리는 없기 때문에 아주 여기 무등산 정비를 잘 해놨습니다. 와, 요즘 우리 뭐 이 새 친구 너무 <laughs> 이게 응? 사람들 <laughs> 뭐 이렇게 달라고 계속 옵니다. 지금 계속 와요.
사람들이 새가
제가. 자, 시청자 여러분, 여기 <laughs>
너덜다리
너덜길, 일명 너덜길. 그러나 너덜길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품격이 높습니다. 여기 정비가 아주 잘 되어 있는데 돌계단 좀 무리가 갑니다. 자, 제 생각에는 아마 요 고개가 깔딱 고개 아닌가 싶은데, 자, 숨도 차고 발목도 좀 아프고, 자, 그러나 <laughs> 우리는 또 정상을 향해 열심히 가겠습니다. 또 자, 여러분, 드디어 <laughs> 저희가 줄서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찍 출발해서 줄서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항상 늦게 출발해서 줄서기가 없었는데 오늘 사람들이 주말이라서 꽤 좀 있습니다. 중머리재 617m. 아, 멋집니다.
같이 찍어.
아, 여기 하나씩 찍어야지.
617밖에 안 들어.
어우, 자, 우리 제이 너무 멋집니다. <laughs> 아름다운 미모. 여기는 장불재 인왕봉 전망대 2.8km. 와, 이제 저 능선을 타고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저 중머리재. 자, 멋집니다. 와, 산 중턱에 이렇게 평지가 있는 게 참 대단합니다.
멋지다.
멋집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완전, 야, 이거 뭐
바위산.
바위산입니다. 야, 맛있는 사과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서석대 장불재에 지금 도착했습니다. 장불재, 여기는 장불재고요. 인왕대 전망대까지는 1.3km, 서석대 0.9, 입석대 400m 거리에 있습니다. 와, 이 정상 부위에 이렇게 평지가 있다는 것이 기가 막힌 풍경입니다. 자,
출발만 700번.
출발만 700번,
예쁘다 500번.
보다 500번. 자, 우와, 1000번.
이야 1000번. 이야 1000번.
우와, 1000번.
우와 1000번.
자, 여러분, 저 먼발치로 주상절리가 보입니다. 자, 여러분, 저희는 무등산 주상절리대. 와, 이게 뭐 제주도만 주상절리가 있는 게 아닙니다. 여기 광주 무등산입니다. 와, 여러분, 저게 보이시나요? 와, <laughs> 이야, 대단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와, 이게 뭐 대한민국에 이런 데가 있나요? 여러분, 와, 중세 백각기 때 주라기 공원 시절에 공룡이 막 달려다니던 시절에 화산이 폭발해서 생긴 화산암이라고 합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여러분. 와, 어떻게 저렇게 사람이 저렇게 만들 수 있나요? 자연이기 때문에 저런 풍경이 나올 것 같습니다. 우와, <laughs> 여러분, 저 앞 보이시나요? 우와, 정말 멋집니다, 여기. 와, 대단합니다.
자, 저희는 서석대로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여기 굉장히 풍경이 이국적입니다. 아, 우리 제이, 길동무 제이가 오늘 너무 좋아합니다. 여기 지금 이국적이라고 풍경이. 와, 저도 와, 최고예요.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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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입니다.
뜁니다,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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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와, 저 우리 제이 힘이 솟구칩니다 지금. 와, 뛰어가고 있습니다. 뛰어가고, 뛰어가고. 와, 여기 너무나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서석대 거의 다 지금 도착하고 있습니다. 와, 여기 무슨 초원 같습니다 지금. 와, 너무 멋집니다. 와, 서석대에 도착했고요. 와, 1100m 무등산 서석대. 자, 와, 멋져요. <laughs> 자, 시청자 여러분, <laughs> 저희는 현재 시간 4시를 좀 넘었는데, 4시 9분입니다.
4시 9분.
9시 출발해서 4시 9분. 아, 시간이 지금 7시간이 걸렸는데, 저희가 좀 촬영도 하고 좀 먹다 <laughs> 보니까 좀 시간이 좀 걸렸는데, 한 6시간 정도는 소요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또 안전하게 산행을 했고, 저 상가 입구에 벚꽃이 굉장히, 와, 저 하얀 벚꽃 너무 멋집니다.
저 벚꽃 봐.
자, 상가 입구에서 저희는 또 맛있는 식사를 하고, 또 6시 반 동탄으로 가는 열차를 타기 위해 또 <laughs> 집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식당으로 갑니다.